그러면 오케이 오케이.
진짜 차갑다.
다 같이 그냥 맥주 한 캔씩 어때?
어, 오케이 오케이.
근데 그러면서 정작 냉장고 근처는 가지도 않는 우일 오빠.
아 맞네, 뭐야?
맥주를 못 먹어.
시간 십오만 천 원.
아, 나 진짜 말 안 되는데 이거.
강력한 우승 후보 임우일 씨. 임우일 씨 차감 영 원 되겠습니다.
와, 와 우리 그렇게 냉장고 문 열게 만들어놓고선.
와, 뻘이 보이네요.
풋살 하는 거 아니야?
와우.
체험하는 곳 같은데?
궁금하긴 하다, 그렇죠? 뭐 할까요?
자, 저 신발하고 보니까 뭐 잡는다. 어, 뭐 잡는다.
오세요.
아, 저 안
예, 어서 오세요.
게임 머니를 또 잠깐 쓰셨잖아요.
예.
여기 뻘들 이렇게 보시면은 저 보이시죠, 표시? 빨간데? 이런 데 가셔가지고 앞에 있는 가격표가 다 있습니다.
어, 이걸 주는 거예요?
이렇게 저희가 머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도구들을 이렇게 준비해놨어요.
근데 도구들이 돈이 있죠?
어, 그럼요. 이 투자죠, 투자.
아, 뭐야.
맨손 채집 오천 원 차감합니다.
아, 뭐야!
맨손 오천 원.
아, 차감이라고?
예, 자, 그리고 필수로 사야 되는 게 있습니다.
무조건 사야 돼?
채집망. 무조건 일 인 일 구매를 하셔야 되고, 요거 풀세트.
음.
가슴장화, 조개호미, 갈고리, 대형삽, 선캡 모자, 목장갑, 채집망까지 요게 정가 십육만 오천 원인데 풀세트 구매 시 십오만 원 할인해드리겠다.
누가 사요?
오케이.
저 봐, 저 봐, 저 오빠 또 눈빛 빛나는 거 봐. 저 오빠 좀 잡아봐요.
얘 안 돼, 이거.
이무일 씨 좀 잡아보라고요.
근데 또 선동하는 거에 여러분들 휩쓸리지 마세요.
삼 인 일 개조로 해서 풀세트 딱 구매해서 엠빵.
야, 진짜 대박이다, 대박이야. 너무 소름 돋아.
자, 그러면 먼저 세트 두 배 먼저.
풀세트가 남자 세트, 여자 세트 한 세트씩밖에 없어요. 선착순입니다.
어, 그거 사야 될 것 같은데? 한 개밖에 없대요.
어, 어, 풀세트 구매자 나왔습니다. 야, 근데 이거 낙지 두 마리만 잡으면 끝이거든요.
멋있어.
그러니까.
홈이나 이런 것들은 많은데 어, 이렇게 옷장 문화 막 이런 게 별로 없더라고. 그래갖고 일단 풀로 사놓고 팔자 요거를. 장비빨이 좀 있어야지만 뭔가 할 수 있으니까.
풀세트. 자, 버거요.
입으면 되죠.
네.
이거 하고 이 인 일 개조를 해야 된다는 거야. 덕자, 그 여자 풀세트 사서 나랑 하자. 나랑 해. 자, 이런 얘기 할게. 나 대천에서 이 년 살았어. 여기까지만 얘기할게.
아, 진짜요?
대천에서 이 년 살았어. 여기까지만 얘기할게.
자, 풀세트 어떻게 가셔요? 삼 초 셀게요. 삼. 풀세트 갈게요.
아, 덕자 풀세트.
오케이. 자, 너 십만 원 내고 내가 오만 원 줄게.
일단 내가 받고 고를게요.
네가 십만 원 내지 왜 십만 원 내고 오만 원 양아치야.
그래, 이 오빠 진짜
캐는 건 내가 캔다고. 대천에서 이 년 살았다고.
야, 큰일 났다. 이거 작은 거 같은데 이거?
잠깐만요. 버거형 옷이 안 맞아가지고 잠깐만요. 이게
아, 늘려, 늘려, 버거형.
팔만 원에 팔래요?
제가 십이만 원에 살게요.
아, 꺼져. 십이만 원 꺼져. 아, 다들 너무 못됐어.
와! 와, 장난 아니야. 와! 와, 장난 아니야.
이 형이야, 나야. 자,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.
하나, 둘, 셋. 그녀의 선택은?
오케이.
좋습니다. 우일 씨 오만 원 주세요. 오만 원 주셔야죠. 십만 원밖에 안 줬어요.
다 낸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그래?
자, 지금 세 명.
어떡할래? 삽 하나랑 이거 하나를 사. 그래서 내가 삽하면 네가 꺼내. 공정하게 반 나누는.
지금 세 명.
내가 삽 살게. 네가 갈고리 사.
네, 완료하신 분.
다들 지금 팀 만드는데요? 우리도 팀 할래요?
아, 우리 팀 할래요 그럼?
그럴까?
아, 아, 근데 가본 거 뿜빠이 하면 되니까.
팀 하자. 다들 팀 만드는데.
그러니까. 정엽 씨 뭐 어떤 거요?
저는 삽.
삽.
저, 저 삽, 저 삽.
오만 원 삽 드리겠습니다.
삽 내 거잖아.
아, 풀세트에 그래서 삽이 있어.
나한테 사야지. 이제.
여기서 사야 돼요, 그러면.
제 이만 원 살게요, 그러면.
끼고 있네. 육만 원에 사. 아, 빨리. 아, 여기 싸게 주는 거야, 진짜.
오만 오천 원.
어?
오만 오천 원.
오만 칠천 원.
오케이, 콜.
오만 칠천 원에.
돈부터 줘.
지금 삽을 못 샀어, 우리가. 이렇게 하는 건데. 일단 개인장 구매해서 삽 옆에 붙자.
이거 유빈아, 너 필요하지 않겠냐? 만 원인데.
아, 얼굴 타도 돼요.
너는?
저 이거 쓸게요.
사만 오천 원.
사만 오천 원에.
너 장갑 하나 사는 게 낫지 않아?
저 이거랑 이거 살게요. 장갑이랑 이거.
많이들 구매를 하셨는데 개중에 좀 안 되는 게 지금 있어요.
뭐요?
지금 생태계 보호 때문에 대형 삽은 사용이 불가합니다.
어, 환불해주세요.
아, 근데 저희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환불은 불가해가지고. 예, 죄송합니다.
와, 대박.
예, 죄송합니다.
야, 이거 다 방법이었구나.
좋았어.
살살 풀게요.
안 됩니다.
사용 자체가 안 돼서.
그럼 우리 맨손으로 캐요?
맨손 사용은 오천 원 내셔야 돼가지고.
맨손은 오천 원.
양아치 아니야?
예, 출발하세요.
아니, 잠시만요.
화낼 시간 빨리 캐요, 오케이.
자, 여러분들 여기서 주어진 시간은 십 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
아, 아니, 지금 너무 사기를 많이 쳐서 하나도 못 믿겠어.
뭐 없는데?
나, 나 지금 나르치 다리 봤어.
진짜, 진짜.
오빠, 오빠 여기.
어, 진짜?
어, 오빠 이거. 아,
아 지렁이잖아. 아, 뭐야.
아, 개. 씨.
아, 장어 살게요. 아. 지렁이 나와요. 장어, 장어 주세요. 지렁이.
장어, 장어 사실 거예요?
네, 장어. 이거 다 사기야.
오! 완전! 완전! 저 왕지렁이를 잡았어요!
뭐 잡았어?
저 왕지렁이! 저 왕지렁이를 잡았어요!
지금 지렁이는 가격이 안 되잖아.
주인님, 저 왕지렁이를 잡... 어, 어디 갔어?
그건 돈이 안 된다고!
아, 그래요?
야, 종유가 개는 아니지, 개.
개 안 됩니다, 개.
아무리 파도 나오질 않으니까 그건 뭐 쇠뻑이죠, 뭐. 너무 힘들었어요, 심적으로.
숨구멍 있는데 이렇게 딱 하고 딱 하면 나오는데 뭐가.
진짜 말 그대로 뻘짓인데요, 이거?
어.
게 진짜 많은데. 와.
우연히 낙지를 발견한 거야. 어, 뭐지? 낙지가 너무 깨끗해. 그냥 나올 리가 없는데? 조금 뿌린 거야.
땡겨봐, 땡겨봐.
아, 나 그냥 포기하고 싶어. 나 집 가고 싶어.
아, 안 돼, 안 돼. 포기하면 안 돼.
아니, 서울 도시 사람이 내가 이런 삶을 어떻게 알아?
우와, 와.
아니 얼마나 파야 돼요 혹시 이거?
아니, 열심히 파다 보면 나올 겁니다.
살려주세요. 아니 그걸 왜 나는 못 봤지? 아, 뭐 아예 못 봤어요. 아예 못 봤어요. 왜냐면 저 진짜 땅만 팠어요. 저 완전 진짜 그 주위 땅 제가 다 팔기세요 거의. 아니 우리 그냥 요 주변을 파자. 왜냐면 여기 다고 다른 데 가봤자 의미가 없어요. 아, 나 진짜 너무 어리석다.
아무도 못 잡은 게 싫어. 맞아 근데.
아 우리 포기하지 말자 끝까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! 야 씨!
잡았다, 낙지 잡았다.
대박이다.
오!
와, 낙지 와!
거짓말.
깊게 파신 거예요?
어, 나와 나와.
아.
십 초 안에 끝내겠습니다.
뭐, 언제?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보이는데?
난 충분히 잡았어.
더 할 수 있어요.
보였어 지금 낙지 보였어. 제 무덤이에요. 들어가려고.
우리 정산하러 가자, 정산하러.
정산 들어가겠습니다. 버거 형님부터.
우와! 이거는 뻘 깊숙이 한 일 미터 판 거다.
이거 얼마야? 맛조개 오케이.
십오만 원.
십오만 원어치 풀 패키지로 사고 결국 오만 칠천 원에 또 제가 팔았어요. 제가 잡은 게 십오만 원어치를 잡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 가서 제가 돈을 좀 벌은 상황이었죠, 사실상. 이게 던져야지만 들어온다고? 아. 고맙습니다.
네.
전복, 전복.
전복의 가격이
돌멩이 아니에요?
딱, 있긴 있어요.
아이고, 있죠, 있죠. 이, 있잖아, 이 안에 살아 있잖아, 숨 쉰다.
팔만 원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
우일아 좀 웃어라.
웃어라, 우일아.
아,
형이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요, 지금.
심각하냐.
자, 임우일 씨.
얘 뭐 쓰레기 많이 주웠네.
귀에 대면은 바다 소리 나. 자, 이거 쳐줘야 돼. 이렇게.
이거는 근데 방생 사이즈예요.
야, 너는 새꼬시 안 먹냐? 조개도 새꼬시가 있잖아.
이만 이천 원.
아까 용품은 얼마나 샀어요, 용품?
아,
이거는 안...
십오만 원 샀었어, 지.
아니, 아니, 아니. 그 덕자가 산 거고.
아, 이거 그럼 덕자한테 전달하는 거예요?
덕자, 덕자 줘, 덕자 줘.
춘삼 유빈팀.
예.
아니 근데 저희 진짜 한 마리도 안 나와요.
아, 잡, 잡았다는 뭐 한 마리가 나오지 세 마리가 잡았구만.
그러면 삼만 원 정산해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제일 좀 초라하지 않았나. <laughs> 열심히는 했는데 남는 게 없지 않았나.
그 열받아서 안 되는데 그냥 카메라 끄고 삼십 분만 더 잡으면 안 돼?
자, 다음 세영 씨.
너무 열받는데?
네. 저 좀 많이 잡았어요.
네.
많이 잡았습니다.
묵직하네. 자, 십오, 십육, 십칠. 어우, 돈 많이 벌었네. 오, 많이 잡았네. 열세 세 뿔소라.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. 십오만 원.
깔끔하다, 깔끔하다.
공정하게 갑니다. 낙지.
저기 죄송한데 지금 십육만 원 주셨어요. 이런 식으로 쫌생이 짓 하지 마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 엠씨가 쫌생이 짓 하고 있거든요, 지금. 이거 안 세봤으면 그냥 만 원 땡겨 먹을 뻔했네.
아, 낙지가 세 마리예요.
누가? 누가?
세 마리.
살아있어.
여덟 개, 열세 개, 십오, 사십오만 원입니다.
어이 없었죠. 명훈 오빠가 낙지 세 마리인 거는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죽었다고 하더라고요.
명훈 씨는 잘 훔쳤잖아요.
제가 제가 반칙을 한 게 아니잖아요. 공정하게 한 거잖아요.
아, 반칙한 거 아니야.
이거 아까 낙지 여기 얹혀져 있던 거 훔친 거 아니에요?
이건 솔직하게.
그래, 훔친 거잖아.
아닙니다. 아닙니다.
좀 묻히고 온 거 아니에요?
그게 거기에서 이제 판가름이 난 거예요. 살려줘야 돼. 기회를 줘야 돼. 오피니언.
이게 왜 쫌생이 게임이에요?
말 잘했다.
그거에 대해서 나는 좀 의문해.
아, 말 잘했다.
아니, 낙지 잘 캐고 이런 사람한테 이렇게 돈 많이 주는 게 왜 쫌생이 게임이야? 이거 뭐 해녀를 찾아라지.
열심히 한 사람이.
제가 제일 열심히 했어요.
물론 내가 낙지를 받았다면 오늘 최고였다 하겠지만 내 입장 엉망진창 와장창창.
궁금한 게 있는데요. 지금 엄청 편차가 크잖아요. 이거 저희 뒤집을 수는 있어요?
충분히. 예.
충분히 가능해?
야, 명훈아, 이따 화장실 문 한번 쏴라. 화장실 문 한번 쏴 시원하게 가서 또 한번 싸게.
저한테 뭐라고 하셨던 분, 저, 아, 저 냉장고.
나는 네 편이다!
냉장고에서 맥주 한 캔을 끓, 끓일까 했는데 우일 씨가 너무 화를 내셔가지고.
배제하고 하면 됩니다.
아, 오빠
냉장고 문을 열고.
명훈아, 우일은 빼자.
너무 성질 내시니까. 잠깐! 저, 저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. 댄스를 보여주신 분께 오만 원 바로 쏩니다.
네 알아서 하세요. 내가.
어? 냉장고 제일
네 알아서 하세요 하고 내가 하려고 했는데 왜 그렇습니까?
개인기 할게요, 개인기. 똥 싸는 이소룡.
어, 똥 싸-
갯벌에서 똥 싸는 이소룡. 죄송해요, 제가 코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잠깐만요. 오랜만에 하거든.
아니.
화장실 문 열고.
어, 어. 어, 문 열고 들어갑니다, 이소룡. 오, 기모아, 기모아요.
갯벌에서 똥 싸는데 이 정도는 아, 감사합니다.
어, 이거 자, 인성 씨, 이거 박수 한번 오만 원 이상의 사실 값어치였어요, 이건.
아, 좋습니다. 정리를 하고 제발 식사하러 갈게요.
화장실 문 한번 열겠습니다. 화장실 문. 뿌듯하구만.
너 꺼내봐야 돼요.
쫌생이 중에 고자질쟁이 두 분이 오셔서
소름 돋아. 누가 고자질했어요?
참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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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금 준다며!
이거를 나도
내가 당신들의 속셈을 모를 줄 알아?
덕자야, 냉장고 문만 열고 가라.
절대 안 해. 내가 한 푼도 못 벌었어요.
독하다 독해.
사람을 그렇게 불신을 하게 만들어 놓고.